어, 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일월 삼십일 오후 한 시 사십구 분입니다. 음, 멤버십 회원분들 방송이에요. 제가 그 우리 기존 멤버십 회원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오늘, 어, 오늘 일단은 제가 태국으로 좀 나갑니다. 어, 한 오후 세 시 정도에, 어, 나가기 전에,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에, 어, 미리, 어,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방송을 좀 하고, 어, 나가려고 해요. 거기 나가면 좀, 어, 방송이 원활하지 않은 수 있어서, 음, <clears throat> 아시겠죠? 예. 그리고 제가 일월 이십일 날 들어옵니다. 일월, 아, 이월 이십일, 아, 이월 이십일 오전에, 어, 귀국을 하니까, 어, 들어와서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음, 일단 그리고 최근에 그 멤버십 회원, 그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이 계시던데, 어, 제가 그 비트코인 투자 전략 강의는 처음부터 계속 그 보실 수 있도록 그 오픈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처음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 기존 영상을 좀 배속을 빠르게 해가지고 쭉 보시면 좋습니다. 어, <clears throat> 최소한 뭐 열 개 정도는, 어, 기존 영상 쭉 챙겨 보세요. 자, 어, 일단은 그렇게 하고, 자, 이제 비트코인 좀 볼게요. 음, 자, 아, 비트코인 요 추세죠. 그죠? 예, 기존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요 추세인데, 그 말씀드린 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어, 그리고 요 추세, 지금 상승 추세가, 아, 진행 중인 상태죠. 자, 제가 봤을 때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월 이십팔일 하고 삼월 십삼일 하고 삼월 이십팔일, 요 세 개의 변곡 구간에서, 어, <clears throat> 변곡 상승이, 어, 요번 파동에 상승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제가 일단 이월 이십일 날 오니까, 어, <laughs> 귀국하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 홀딩하고 계셔도 무방하다. 아, 이월 달은 상승이다. 이렇게 좀, 어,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음, 그냥 쭉 홀딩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음, <clears throat> 비트코인 요 자리죠. 예, 요 자리. 요 자리까지 빠르게 가는 게 안 좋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clears throat> 여기 하고 여기 현재 관점은 어, 이렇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뭐 여기 올라가면 어? 쌍봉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맞고 어, 올라갔다가 또 좀 눌림 나오고, 비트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다 이 얘기예요. 예, 천천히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은 순환매 펌핑이 일어날 것이다. 아, 요게 지금 현재 관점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 이제 이 자리를 가면, 음, 이 자리를 가면, 아, 이렇게 해서, 어, <clears throat> 하락이 한번 <clears throat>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월 말에서 삼월달, 아까 그 세 자리 부근 삼월달까지 일단 뭐 크게 보면 봐야죠. 예, 삼월달까지 비트가 이 가격까지 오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는 여기서 어 이제 현금화를 좀 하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잡아서 음, 한 요 정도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이 있겠죠. 그리고 하반기, 어, 하반기 마지막, 어, 이십오 년도 상승. 어, 여기서 이제 우리는 팔고 나와야 된다. 아, 뭐 비트코인 이십육 년도 좋고 뭐 그렇게 얘기하는 기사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때가 되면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아, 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제 어떤 전체 상승에 대한 되돌림 하락이 일 년간 나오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어, 그리고 뭐 바닥 잡고 횡보 치고 하면은 삼 년, 사 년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요 큰 흐름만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 결국에는 뭐 삼월까지 여기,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팔자. 아, 이게 큰 그림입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음, 일단은 뭐 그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잘 가고 있어요. 예, 가고 있고, 리플 한번 잠깐 보면 <clears throat> 리플도 뭐 흔들렸지만, 아, 결국에는 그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분석 관점대로 잘 가고 있다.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 일단 단기적 관점은 요 한 박스 더 가는 거야. 그죠? 예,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살살살살 흔들립니다. 근데 이월 한 달 동안은 어, 상승 관점이 어, 유효하다, 유력하다. 여기가 지금 십일월, 여기로 보면은 십일월 구일이죠. 예, 얘가 출발한 게 십일월 구일이야. 음, 십일월 구일 그리고 어, 십이월 삼일. 어, 거의 뭐 한 달 정도 어, 랠리가 나온 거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봐야 되겠네. 십일월 오일 그리고 일월 십육일. 음, 그러니까 한 달 십 일 간 거죠. 그죠? 한 달 십 일. 이제 여기서 이 기간 마디값을 우리가 보면 요렇게 만약에 잡으면 한 달하고 한 십 일 정도 간 거예요. 그러면은 요렇게 잡으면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거지. 음. 근데 지금 보시면은 리플은 요렇게 터지고 나서 조정 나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 그리고 조정, 여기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요렇게. 음. 이 관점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올라가다가 요런 모습들은 나옵니다. 중간중간에. 아, 요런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 올라가다가 뭐 약간 이러다가 이런 식으로, 음, 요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음, 일단 이월 말까지는 리플 같은 경우는 먼저 치고 갈 확률이 매우 높다. 아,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이제 귀국해서, 어, 돌아와서 차트를 좀 다시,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홀딩이다. 예, 홀딩이다. 그리고 아, 이게 지금 다 마디가예요. 어, 이 자리가 여기 옆에 있는 이 자리가 지금 다 마디가야. 어, 구천구백 원, 만 오천 원, 어? 이월 달까지 어디까지 가느냐의 이제 문제입니다. 이월 말 삼월 달까지 여기까지 찍고 갈지, 아, 여기서 갈지 이월 이십일 날 와서 요거는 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패턴상은 이월 말까지 가야 돼. 리플은. 음. 이월 말에서 삼월 초까지. 음. 삼월 십삼일. 어. 리플은 요 두 자리 안에서 결정이 먼저 나고, 어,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플은요, 그 이게 지금 단기 관점이야. 단기. 어, 그리고 얘가 뭐 이제 어디서 여기서 멈출지, 뭐 그렇게 해서 어찌됐건 이제 뭐 눌림이 나오고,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고, 요, 요런 그림이에요. 어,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갔어. 그러면 뭐 눌림이 나오고 하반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그래서 이번 파동에서 어디까지 가느냐에 따라서 하반기에 리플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가 어, 결정이 된다. 아, 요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만히 있어도 하반기까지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도 큰 수익을 주지만, 어, 여기서 이제 여기 떨어지는 거 또는 여기서 여기 떨어지는 거, 이게 이 폭이 되돌림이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올 거란 말이지, 고점 대비해서. 어, 그래서 트레이딩에서 잘 잡으면, 어, 개수를 더블로 늘린 상태에서 <clears throat> 하반기 요 랠리를 먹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은 엄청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선택의 영역인데, 어, 가급적이면, 어, 뭐 최소 오십 퍼센트 비중 정도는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 예, 그 변수는 뭐냐? 트럼프가 <laughs> 리플을 이제 뭐 진짜 뭐 전략 자산으로 채택한다고 딱 언급하잖아. 어, 언급하는 순간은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 이거를 조심해야 돼. 어, 이렇게 되면은 진짜 이건 차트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어, 그냥 완전 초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옛날 그 뭐 이게 뭐 암호화폐 시장은요, 정상적인 시장이 아니에요. <laughs> 일단 우리는 비정상적인 시장에 있는 거야. 얘네들 변동성을 보면 이게 정상이 아닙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상적인 생각으로 접근하면 안 돼. 얘가 뭐 시총이 얼마고 뭐가 얼마고, 어? 뭐 그래서 뭐 몇 배를 가고, 어? 지금 현재 시총이 이백오십칠조야. 어? <clears throat> 근데 얘가 열 배 가면은 이천오백조고, 어, 백 배 가면은 이, 이게 그런 어떤 우리가 흔히 <laughs> 생각하는 상식적인 수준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뭐 비트코인 백 원짜리가 지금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이억 가는 거를 어떻게 설명할 거야? 어? 얘 백 원짜리였는데, 응? 백 원짜리가 삼억 가고 십억 가잖아요, 이제 앞으로. 그죠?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그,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어, 비정상적으로 여러분도 생각해야 돼. 어, 이 새끼 갈 수 있겠구나. 어, <laughs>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그리고 정말 그 한 사 년, 오 년 뒤에는, 어, 리플은 <clears throat> 이게 연차트죠. 음.
아, 리플은 몇십만 원 가 있을 거예요. 십이만 오천 원이 우리가 그 본 가격인데, 어, 몇십만 원도 넘어설 수 있는, 어, 그런 상태. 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오십 얼마인가 팔십 얼마는 보인다고. 어, 차트적으로 간다면. 근데 여러분 가요. 이거를 믿어야 돼. 어, 참 이게 진짜 <laughs> 저도 차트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그때가 되면은 아, 여기까지는 이제 갑니다. 여기까지는 확정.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근데 가더라고. 어, 갑니다. 리, 어, 비트코인은 다음 파동에서는 십억을 향하는 흐름이 나올 거고요. 예. 일단 큰 관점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요 파동에서 잘 해보자. 아, 그리고 이십오 년 또 하반기에 잘 나오고, 음, 그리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서 바닥 한번 다시 잡고, 음? 음, 잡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이제 이게. 그 다음에 에이비씨 떨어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어, 지금 사람들 그 투자자 <clears throat> 입장에서는 개개인마다 그 투자 어떤 성과가 다 다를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번 파동에서는 여기까지 먹고, 어, 이거 길게 봐야 돼. 음. 어찌됐건 내년까지는 봐야 돼. 아니 이천이십팔 년도까지는 볼 필요 있어. 이천이십팔에서 삼십이 년도까지. 음. 이때가 월봉상, 어, 엄청난 그 상승 삼 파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십오 년도에 나오면은 나오고 이십육, 이십칠 좀 쉬었다가 요때 또 엄청난 부의 기회가 한 번 더 온다고. 어, 이때 막 리플이 진짜 막, 어? 진짜 백만 원도 가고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아시겠죠? 그래서 요번 파동에서 잘 대응하고, 어, 하면 큰 문제는 없다. 아, 길게 보자. 아, 우리 동생도, 어, 계좌가 좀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인데 괜찮다. 어, 우리 파이도 괜찮다. 이게, 이게 끝이 아니야. 일단은 이번 파동 먹고 나와서 잘 대응하고 계속 간다고. 이게 계속 갑니다. 어, 근데 리플은 육 년간 못 갔잖아요. 그걸 이번에 한 번에 다 쏠 수도 있어. 음. 근데 그거 쏠 때 우리 나와야 된다. 일단은. 음, 일단은.
이제 소송도 끝나고 어, 트럼프가 이제 입방아 찍고 하면은 음, 이렇게 진짜 뭐 장대 양봉 올라올 수 있습니다. 어, 그때 여기 다 올라탈 텐데, 어, 왜냐면 무슨 모든 리스크가 해소되면 다 올라타죠. 그죠? 어, 다 올라탈 거야. 그리고 이제 백만 원, 천만 원 간다고 막 그럴 거야. 근데 바로는 못 가겠지. 근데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아, 그때 우리는 좀 나왔다가 다시 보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어, 일부 비중 있죠. 이십팔 년도 <laughs> 삼십이 년도까지 들고 갈 코인들은 일부는 빼놓으세요. 그냥. 어, 뭐 내 계정에서 십 퍼센트 뭐 요 정도는 어, 트레이딩 하지 않고 그냥 빼놓으시고 쭉 들고 가시는 것도 좋다. 어. 근데 트레이딩 하실 비중은 트레이딩을 해야 하는 게, 어, 유익합니다. 지금은 아니고요. 어, 이월 말부터 집중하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수이 제가 좀 말씀을 드렸죠. 어, 수이. 아, 수이래. 어, 얘 어디야? 어, 스텔라. 어. 어, 스텔라도, 어, 리플하고 잘 지켜주네. 어. 아, 같이 움직일 걸로 보여지고, 음, 시바이누, 음, 음, 시바이누도 좀 잡아주려고 하고 있고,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이월달이. 예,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 온도 파이낸스, 어, 온도 파이낸스, 온도가, 어, 트럼프, 어, 요쪽에서 하는 거니까, 음, 거의 다 왔네. 어, 이거 뭐 돌파해도 여기까지죠. 어, 네 시간 차트로 보면은 여기잖아, 여기. 어, 그죠? 일 차, 이 차. 어, 단기적으로는 이제 한번 때려주고, 어, 눌림 나와서 지지받으면 이제 올라가는 거죠, 얘는. 음, 요렇게 이제 박스가 하나 더 올라가서, 어, 여기를 보러 가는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음. 자, 나머지 뭐 크게, 음, 다 바닥이에요. 어. 이게 지금 다 끝났다 생각을 할 거야. 아마 초짜들은 털렸을 거야. 다시 이제 출발하는 겁니다. 어, 저의 관점은 그래요. 음.
인젝티브. 가바닥, 현재 가바닥이 나온 상태로 보여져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진바닥 나오고 이월달부터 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음. 자, 일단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잠깐만. 음. 트레이딩 뷰인데 이게 dominance 차트입니다. 아, 비트 dominance. 음. 제가 dominance는 잘 안 보는데 어, 일단 좀 보면 <clears throat> 추세가 요렇게 있죠. 그죠? 예. 일 차, 이 차, 삼 차가 남았다. 그리고 요렇게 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었죠. 그죠? 이어오고 있다가 여기서 이탈, 되돌림, 어, 지지받아서 올라가는데, 여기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쌍저항이죠. 어, 저항이 좀 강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죠. 여기를 이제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은, 돌파하지 못할 걸로 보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하락이 나오는 거지. 어, 비트 dominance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어, 여기까지 봅니다. 여기까지. 이 구간부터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일어나는 거야. 예, alt들이. 어, 물론 이제 바닥은 여긴데, 어, 여기까지 한 번에 내려오진 않을 거고, 그죠? 어, 여기서 내려오면 이제 bounding이 또 한 번 나오겠지. 그죠? 음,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일단은 좀 내다보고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음, 이거 다 아시죠? 예, 비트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은 alt들이 이제 상승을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지금 현재는 살짝 더 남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비트코인이 좀 더 간다는 거지. 아, 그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올라왔다가 요 추세 retest를 한다. 아, 그러면 요 추세가 또 요 매물대 부근입니다. 아, 그래서 이 밑에까지는 내려오기는 힘들어요. 한 번에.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내려올 때 이때 alt들이 이제 막 펌핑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이 일월 삼십일이니까 그러니까 뭐 한 하루 이틀, 어, 그러니까 이월 달부터는 우리가 상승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음, <clears throat> 차트가 그렇잖아 지금. 어, 딱 무슨 제가 무슨 그, 어? 뭐 점 보는 것도 아니고, 어, 올라갔다가 여기 요렇게 떨어지겠지. 어, 요 자리. 아, 그죠? 어. 여기까지 알트 이월 달에서 삼월 달까지 그 세 자리 부근까지, 거기가 이제 변곡점이죠. 거기까지 우리가, 어, 상승을 기대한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음, 요 추세를 잡아 올리면 딱 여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밑으로 빠지는 거는 어렵다. 어, 기술적으로. 요 부분 오면 탁 던지고 일단 나와야 돼. 예, 그 다음부터는 비트코인이, 어, 한 일억대까지 빠지는 흐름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알트 같이 빠지고, 어, 그리고 눌러주고 하반기 랠리. 어. 자, 아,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뉴스 좀 간단하게 두 개만 보고 갈게요. <clears throat> 트럼프가, 어, 쌉 백이십일 폐지 결정. 포인트는 이겁니다. 어, 은행 디지털 자산 보관 허용. 이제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됐건, 음, 뭐 시티은행이 됐건, 음, 미국의 제이피모건이 됐건, 이제 디지털 자산, 이 코인을 이제 보관을 한다, 수탁 서비스 한다, 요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되냐면 신한은행, 국민은행 다 해. 우리나라도. 예. 그래서 이제 은행에서 코인 보관하고 돈처럼, 어, 코인 저금하는 거야. 예금 시켜놓고 이자 받는, 어, 이제 그 시대가 옵니다. <clears throat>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온 거야, 지금. <laughs> 아시겠죠? 예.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이 돈이다. 어, 왜 이거를 자꾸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어, 단지 시스템 매매는 해야 돼. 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또 육십 퍼센트, 알트 칠십 퍼센트 빠지고, 이거 굳이 때려 맞으면서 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 아, 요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아, 조만간 우리도 신한은행, 국민은행, 뭐 농협 뭐 이런 데서, 어, 코인 이제 예치해 놓고, 어, 저금해 놓고 이자 받는 이제 시대가 온다. 아, 왔다 이미. 아, 그 얘기입니다. 요게 중요한 기사예요. 자, 그리고 씨비디씨 전면 금지의 행정명령을 서명했다. 아, 디지털 자산 시장 수혜 기대된다. 음, 트럼프가 <clears throat> 결론은 코인 올려서 해 먹겠다. 뭐 요 얘기죠. 예. <laughs> 음, 이 얘기다. 음. 여기 일단은 뭐 요 정도 하면은 어, 뭐 된 것 같아요. 어, 지금 완전 뭐 이게 죽은 모습이잖아. 아, 그죠? 뭐 끝난 모습이잖아 이거 보면은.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제 여기서 어, 요렇게 이제 올라갔다가 가바닥 잡았고 이제 뭐 진바닥 잡고 요런 식으로 이제 갔다가 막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어, 그럴 수 있어. 음. 일단 비트 도미넌스가 빠지면 이게 막 폭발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음, 오늘 방송은 요렇게 좀 마무리하고, 제가 태국에서는 아마 방송이 원활하지 않으면 그, 저 뭐지? 어, 그 짤 같은 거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방송할 수 있어요. 쇼츠 영상. 아. 자, 일단은 오늘은 요렇게 좀 하고 저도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돼서 어, 방송 업로드 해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규로 그 멤버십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그 지난 방송 좀 챙겨보세요. 거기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가볼게요. 예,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